어, 누구지? 아, 시작했다. 우! 누구야? 조세림! 조세림! 야, 조세림이다! 우! 와, 이쁘다! 와, 이뻐! 승희야! 우! 환영해요! 디디피 온 거 환영해! 예! 우! 완전 이쁘다! 아주 이쁘다! 세림이었어? 저거 뭐야? 아이씨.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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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얘 누구지? 나 누구야? 오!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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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오, 잠깐만, 쟤는 누구지? 와, 상아야, 상아야, 유정아, 유정아, 희나야, 희나야, 나영아, 나영아. 우. 상아야, 상아야, 오늘도 환영해, 유정아, 우, 나영아, 나영아, 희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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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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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쟤 누구지? 뭐야, 에이. 뭐지? 이건 그 누구야? 에이씨. 참 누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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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 남자네.
드디어 드디어 왔군.
저건 설마 내린다. 아이씨, 뭐야 저건? 오, 누구야 누구야? 오! 수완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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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림캐쳐 수완이다! 오늘도 수고했어요. 오늘도 이뻐요. 오늘도 이뻐. 완전 이뻐. 오, 이쁘다 이뻐. 오, 오. 드림캐쳐 수완이네. 자, 이 차는 과연 어느 팀입니까? 누구야? 누구야? 어? 아, 남자다. 자, 이 차 어느 어느 차지?
어, 저기 내려가는 소리가 다 들리구나.
내린다, 내린다, 내린다. 오, 오! 오! 예, 조세림! 어래, 이유, 이유. 아이스, 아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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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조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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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조세림! 조세림! 연임 오랜만이야. 새해 복 많이 받아. 난 너 보려고 엄청 수고됐어.
예찬진이야.
출근길.
조예찬, 조예찬. 나 씨에프 카드 안 받아왔잖아.
나 지금 끊어야 돼.
세림 화이팅!
나오긴 하.
이렇게 앉아서 찍으면 얼마나 좋아, 일 년을. 아, 뭔가 근데 저기도 뭐라 안 할 것 같지, 왜?
현장 대기 줄을 보면은 그 뭔가 하얀 색깔 뽀글뽀글.
아, 그러니까 근데 지금 돌아다니면 뭐라, 근데 지금 뭐 돌아다니면 하고 있어. 쇼 시작 직전에.
저렇게 멀리서 내리던 거였어 아까부터?
음, 네. 뭐 잠깐 케플러인가?
아니야 아니야.
와, 이쁘다.
하이 하이키 아니야.
이렇게 희서야, 희서야, 희서, 희서.
맞아?
이, 와, 이쁘다, 이뻐. 완전 이뻐, 완전 이뻐, 완전 이뻐.
이거 아닌데? 아니 왜?
완전 이뻐.
엠퍼 엠퍼?
완전 이쁘다. 완전 이쁘다. 완전 이쁘다. 오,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저거?
우리 아홉 우리 아홉.
저거 아니야? 뭐야 저거? 저게 누구지? 아씨. 저거 뭐야? 아씨. 오, 이쁘다, 이뻐, 이뻐. 오! 서희야. 뭐야? 서희야! 서희야, 서희야, 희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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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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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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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서야, 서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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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희야.
왜 이렇게 늦게 와? 그러니까 근데 얘네 좀 약간 늦게 왔던 것 같아. 저번에는 중간쯤 왔어. 아, 뭐냐고, 왜. 왜 없는데. 언제 온 거야? 그니까. 아니,
아,
모노키가 저희 아닐 것 같아.
서희야 화이팅! 희서야 화이팅! 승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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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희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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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오 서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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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플러? 오 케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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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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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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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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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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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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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바야 유리바야 조유지 유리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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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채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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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김채연 너무 이쁘다. 유리바야 유리바야 김채연 재현아 재현아 네가 엄청 이쁘다.
채연아 채연아 채연아.
김채연 김채연 유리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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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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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하지 말고 있지. 아이씨 수닝바이에 두 번 봐야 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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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키라고? 맞다 맞다 맞다. 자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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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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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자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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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키 무서워 자키야 자키야 자키 자키야 우리도 이쁘다. 오 자키짱 오 자키야 환영해. 너무 이쁘다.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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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야 무서워 지키야 니들 이쁘다 니들 이쁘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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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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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아니 저건 Triple S triple S triple S triple S 오 triple S다. 오 triple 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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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누구야 화이팅 제시 제시 아이자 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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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시고 It's going down. 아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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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아 조용아 심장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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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라 세라.
아, 지금 조금 뭐야?
뭐야 셋이?
그 뒷차는 왜 안 오는 거야?
진짜야 세연아 손재영이 아니 이채연이 재영아! 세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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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연아! 재영아, 재영아! 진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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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이거 뭐지? 아, 뭐야, 남자잖아. 아, 이런, 씨. 어이구, 이거. 하지 말자. 드림카이! 네 여동생이랑 같이 오니까 너무 좋다! 드림카이, 네 여동생이랑 같이 오니까 너무 좋아! 저거 뭐지?
나 몇 년 전이라 기억이 잘 안.
오. 기은세, 기은세, 기은세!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디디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기은세!
이뻐요.
완전 이뻐요!
정말 이뻐.
진짜 이뻐요! 기은세 화이팅!
너무 이뻐.
기은세 화이팅! 패스! 저기 패스! 신이야, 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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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이야, 신이, 신이, 신이! 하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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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연아! 하연아! 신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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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유연이! 하연아, 하연아! 신유연! 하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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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연아! 하연아!
김유양, 김유양,
김유연, 김유연이, 김유연이, 김유연이! 하연아, 하연아!
김유양, 김유양,
하연아, 하연아, 하연아!
김유양, 김유양,
이뻐요.
김유양,
이뻐요.
와, 신이야, 신이야!
김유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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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유양,
김유연, 김유연! 김유연, 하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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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연아!
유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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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유양, 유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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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연아,
유연아, 유연아!
유연아, 유연아, 유연아,
유연아, 유연아! 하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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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연아!
신이야, 신이야, 정신이,
신이야, 신이야, 화이팅! 신이야, 화이팅! 하연아, 하연아!
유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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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연아,
유연아, 유연아, 유연아! 유연아! 보라트!
김유연.
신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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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이야! 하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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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연아!